넉넉한 양념통으로 총 18개가 빡빡하게 들어가고요. 이 양념통 개당 1,000원 정도 하는데요. 진짜 최고입니다. 강추합니다. 믹스커피는 하나로 안되죠. 두 개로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이슨입니다. 오늘의 베이스 캠프는 바로 저희 집입니다. 홈캠핑을 하려면 가장 먼저 테이블을 세팅해야겠죠. 커버를 먼저 열어주시면 보조 테이블 상판과 다리가 보이는데 상판 위쪽으로 다리를 놓으시면 보관하실 때 상판에 유격이 생겨서 상판이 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보조 테이블 바깥에 다리를 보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제품은 플라카 D 제품이고요. 상판과 상판 다리 그리고 보조 테이블 상판까지 총 11만 2천원 정도 들었습니다. 조립을 위해서는 먼저 다리 끝에 체결된 나사를 분리해 주시고요. 잃어버리기가 쉬우니까 철수하실 때도 꼭 끼워서 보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조 테이블 다리를 체결하실 때는 보조 테이블 상판을 세로로 세워두신 상태에서 다리를 하나씩 보조 상판에 연결하시는 게 균형 잡기가 훨씬 편하실 거예요. 이 제품이 진짜 무겁기는 한데요. 뜨거운 걸 그대로 올려둘 수도 있고 강철 소재 위에 매트한 느낌의 코팅이 입혀져서 고급스러움과 깔끔함이 큰 장점처럼 보입니다. 저도 처음에는 스노우피크 IGT 제품을 사려고 했는데요. 가격도 너무 세고 제가 필요한 건 상판과 보조 테이블 딱 두 개라서 플라카 D 제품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판을 톨박스 위에 올려주시고 보조 테이블은 홈에 끼워주시면 됩니다. 내구성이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직접 앉아봤습니다. 제가 몸무게가 80kg가 넘는데요. 화면에는 안 보이지만 다리를 든 상태에서도 저의 무게를 잘 지탱해 줬습니다. 제조사 홈페이지에도 이렇게 테스트하는 모습이 나와 있더라고요. 오늘은 가볍게 캠핑장에서도 훌륭하게 즐기실 수 있는 식사와 후식 먹는 장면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밥 먹으면서 컨텐츠도 촬영하니까 정말 편하고 좋네요. 뭔가 엄청나게 이득인 느낌입니다. 먼저 버너를 세팅해 줄게요. 어댑터에 부탄가스를 체결하실 때 홈이 위로 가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불쇼를 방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탑앤탑 사각반합과 찐빵을 요리한, 네, 만두 요리 맞습니다. 물을 넣고 시간은 저 같은 경우에는 한 10분 정도를 설정해 줬는데 냉동된 상태에서 중불로 8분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리뷰하려다 말았던 양산고무신 보냉쿨러도 한번 이참에 리뷰해 보겠습니다. 얼음을 넣고 시원하게 맥주를 마실 준비를 하겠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맥주를 넣고 나니까 캔 맥주가 한 10개는 거뜬히 들어가고도 남을 만한 엄청나게 큰 용량이네요. 그리고 지퍼도 방수가 되게끔 마감 처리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만두가 다 익기 한 1분 전쯤에 저는 부추를 잘라서 넣어줬습니다. 냉동식품만 먹는 게 몸에 좋지는 않으니까 여러분도 원하시는 야채를 이렇게 데쳐 먹으면 건강에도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전 이렇게 집에서 자주 해먹는데 조리가 어렵지도 않고 맛도 좋아서 꼭 한번 소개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가진 스텔라 잔을 생각하니 스텔라 맥주를 고르게 되더라고요. 캠핑은 칭따오 맥주인데. 만두를 찍어 먹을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스탠리에서 나온 9리터짜리 런치박스인데요. 전 네이비 색깔이 이쁘더라고요. 이 속에 양념통을 담았습니다. 넉넉한 양념통으로 총 18개가 빡빡하게 들어가고요. 이 양념통 개당 1,000원 정도 하는데요. 진짜 최고입니다. 강추합니다. 뚜껑 타입이 총 3개인데요. 일반 양념통에는 소금처럼 입자가 굵은 조미료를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이시는 검은색 뚜껑은 안에 그 실리콘 처리가 돼 있어서 뚜껑을 연 상태로 뒤집어도 액체가 나오지가 않습니다. 물을 담아서 쏘면 물총처럼 수압이 높게 나옵니다. 간장을 넣고 명이나물 와사비를 넣어줍니다. 여러분 혹시 명이나물 좋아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너무 맛있지 않나요? 만두에 와사비를 살짝 올려서 간장을 찍고 먹어줍니다. 돼지고기의 느끼함을 부추가 확실하게 잡아주니까 깔끔한 뒷맛이 기분 좋게 느껴집니다. 여러분도 같이 한입 드시죠. 여러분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간단하지만 개인적으로 꽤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 밥을 먹었으니 이제 후식도 먹어야죠. 밤식빵과 믹스커피는 제가 실제 캠핑장에서도 즐겨 먹는 후식인데요. 버너에 샌드위치 쿠커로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맨 샌드위치 쿠커는 4만원 정도에 산 것 같은데 한 번에 구워진 양도 많고 열 전도율도 좋습니다. 믹스커피 물은 AMG사에서 나온 티타늄 컵에 올려서 끓여줄게요. 강철 상판이라 뜨거운 걸 바로 올려둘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믹스커피는 하나로 안 되죠. 두 개로 가겠습니다. 환경 호르몬이 나올지 모르니 숟가락으로 저어주겠습니다. 따뜻한 커피와 구운 방식빵의 조화가 정말 좋네요. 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인 홈캠핑 장소 꾸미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아늑한 휴식 제이슨이었습니다. 안녕.